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현대차 우리 코나 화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벌써 뭐 14번째인가요? 그렇게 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난번 13번째 화재가 조금 더 이제 이슈가 불거지면서 이 책임이 과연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거냐. 그래서 이제 뭐 일단 1차적인 어떤 과정에 있어서는 양극재와 배터리 양극재와 음극재의 그 중간 분리막에서의 뭔가 문제가 생겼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지만, LG화학 쪽에서는 이걸 좀 반발을 하고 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게 진짜 어떤 문제일지 제가 앞전 현대차 영상에서 우리 코나 화재 관련돼서 리스크 분석을 좀 해드리긴 했는데, 자, 그것도 그거지만요. 지금 이미 코나 화재가 14번째라는 거는 이걸로 인해서 정말 문제가 생기고 뭐 이제 리콜도 뭐 대규모 리콜 진행하죠. 전 세계 약 7만 7천여 대 정도 리콜을 이제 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있지만 지금 오히려 이런 내용보다도 시장에서 당장 다가올 리스크가 더 큰 것들이 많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제가 봤을 때 진짜 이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어쨌든 두 가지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좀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반드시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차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에 어차피 시장에 대한 흐름으로 인해서 좀 더 밀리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지만, 자, 그러는 와중에 지금 자, 또다시 코나의 화재에 관련돼서 이슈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나는 25,000대 국내 대상으로 해서 리콜 중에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배터리 충전 중에 아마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고자는 펑 소리와 함께 뒷부분 연기와 불꽃이 보였다. 그래서 배터리 쪽에 문제로 좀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소방당국은 전기차 충전기에서 차 배터리를 충전하던 중 불이 난 것으로 추정된다. 그래서 지난달 26일 제주도와 지난 4일 대구에서 충전 중이던 코나 전기차에서 불이 났다. 이래서 지금 보시면 대부분이 다 충전 중에 화재 사건인 거고, 배터리의 문제가 좀 클 것으로 추정은 좀 일단 하고 있고 조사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인데 이게 일단은 비용적인 부분을 어디서 책임을 질 거냐라는 거죠. 결국에 중요한 건, 그렇죠? 지금 이 많은 차량들을 다 리콜을 해서 뭔가 또 이제 다시 보완을 해주고 하는 것들이 결국엔 다 비용적인 부분인 거니까, 그럼 비용적인 부분은 이익면이 축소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기업이 돈을 잘 버는 기업과 이익과 마진을 많이 남기는 기업을 투자를 하는데 좀 더 매력을 느끼고 있겠죠. 당연한 거죠. 근데 지금 오히려 이익면이 감소된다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축소해서 바라봐야 된다라는 점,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자, 우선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물론 현대차에서도 어느 정도 비용적인 부분이 이제 뭐랄까요, 발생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게 정말 배터리의 문제다라고 최종적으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 이 책임은 배터리를 생산한 기업에서 이런 거를 다 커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자체적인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반제품을 들여와서 조립해서 판매를 하는, 그쵸? 그런 이제 역할을 하고 있고 그런 업무를 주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반제품을 생산한 기업에서 이것들을 커버를 하고 이제 손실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LG화학 주가가 오히려 더 빠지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배터리의 문제가 좀 크긴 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가지의 내용으로 계속 저렇게 문제가 생기는데 충전 단자와 배터리하고 그 중간에서 조립 관계에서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글쎄요. 현대차와 어느 정도 같이 분담해서 비용을 이제 지불할 수 있는 손실을 처리할 수도 있겠지만 최종적으로 배터리 자체만의 문제다라고 판독이 된다라고 하면, 판결이 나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물론 현대차도 어느 정도의 비용은 지불이 되겠죠. 리콜해서 또 정비하고 뭐 이런 비용들이나 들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배터리를 생산했던 회사에서 좀 비용 처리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만 보더라도 시장 정도만큼만, 시장만큼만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근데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데이 이후에도 실적이 좋다라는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주가가 많이 눌리다가 이제 역배열까지 전환을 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저는 사실 이런 역배열일 상황에서 어느 정도 소폭 특정 구간을 반등을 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종목은 저는 매도하고 기다리는 편이에요. 지속적으로 저도 LG화학을 좋게는 보고 있었는데, 왜냐면 한 5년 정도까지는 좀 좋게 볼 수 있었는데 이런 중간에 이렇게 단기간에 어떤 악재성이라든지 또 외부적인 시장에 대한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 이럴 땐 한 발 또 물러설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럼 이럴 때는 우리가 대응을 좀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LG화학 브리핑을 몇 번 드릴 당시에 좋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발 물러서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저 같으면 물러설 거예요. 대놓고 말씀드리지만 저 같으면 일단 물러설 것 같습니다. 그 물적 분할 관련해서도 시장의 참여자들이 좀 많은 실망감을 안겨줬지만 결국에 그게 기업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건 아니지만 주가를 훼손시키는 수는 있어요. 왜냐면 주가라는 거는 결국에 그 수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반영이 돼서 주가에 영향을 끼치는 건데 그런 재료가 소멸됐다, 모멘텀이 이제 부진하다, 이런 거는 다 주가에 드러나는 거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LG와 기업이 뭔가 잘못됐다는 아니지만 이런 전반적인 투심 악화와 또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조금 리스크적으로 크게 다가올 수 있을 만한 패턴들, 그러니까 심리를 크게 자극할 수 있는, 주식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심리를 크게 작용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지금 좀 어느 정도 LG화학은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리스크로 다가올 확률이 크지 않겠나, 지금 현재 위치에선. 그래서 적어도 60만 원을 이탈할 때는 한 발 물러섰다가 재접근하는 방향, 추후에 그런 것도 여러분들 한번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을 뜻밖의 좀 같이 코멘트를 좀 해드렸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가 또 같이 관심 보고 있는 종목들이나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신 종목들을 같이 저의 의견을 좀 보태드릴 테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지금이라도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중간중간에 저의 의견을 많이 반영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만약에 그런 비용 처리라든지 손실 처리, 리콜 비용들 이런 걸 놓고 보더라도 저는 솔직히 현대차의 어떤 이런 손실에 대한 거, 그리고 플러스로 앞으로에 대한 우리 수소 쪽으로도 지금 추진하고 있는 부분들, 전기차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걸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오히려 현대차는 추후에 시장의 박자에 맞춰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서 더 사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슬라 쪽으로, 테슬라향 어떤 배터리도 지금 전 세계 시장 1위잖아요. 그러면 지금 코나를 통해서 기존의 테슬라 차량에도 어떤 브랜드적인 측면, 이미지적인 측면에 데미지를 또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또 수주가 좀 끊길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는 거고, 극단적으로 본다면. 그래서 LG화학은 우리가 지금 한 발 좀 물러서 볼 필요가 있는 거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지금 외부적인 다른 것 또한 너무나 사업의 진행을 좀 이렇게 같이 살펴보면 우리가 모멘텀적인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현대차는 적극적으로 보유를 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코나, 물론 실적이 예를 들어서 코나에 관련해서 비용 처리를 많이 하게 됐다라고 하더라도 기존의 다른 내연기관차들 또한 아직까지는 물론 지금 당장 내연기관차 퇴출을 시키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들로서 충분히 실적적인 부분을 커버를 어느 정도 꾸준히 잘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리스크적인 부분은 현대차가 좀 더 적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더 큰 리스크가 있죠. 시장 자체만으로도 더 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카카오 영상에서 이렇게 우리 지금 현재 시점에서 바라볼 크게 5가지 정도의 이슈를 좀 짚어드렸습니다. 미국발 대선 리스크, 그 다음에 추가 부양책에 대한 불확실성, 백신 치료제 계속해서 지금 뭐 임상 중단되고 막 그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도 코스닥 기준으로 했을 때 굉장히 투심 악화, 그렇죠? 제약바이오 기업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유럽도 재봉쇄, 그 다음에 글로벌 확진자 급증하고 있고, 미국도 지금 또 한번 뭐 또 난리 나고 있고, 그리고 국내의 경우에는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굉장히 지금 큰 문제잖아요. 국내 연기금의 또 대량 매도세. 그래서 국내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4개월 동안 5조 원 정도를 매도를 했지만, 이 대주주 양도세는 지금부터 매도가 출회된다 하더라도 한 달 반에서 약 최대 맥시멈 2달 정도 동안 10조 원 정도의 매도세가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거 관련해서 아침에 제가 눈 떠서 뉴스를 보다가 이런 이슈가 나왔어요. 대주주 요건 낮추면 주가가 폭락을 한다 뭐 이런 거, 과거에는 매도 늘어도 폭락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전 이거 지금 잘못됐다라고 봐요. 과거에 이런 수치랑 이렇게 비교를 하긴 합니다. 50억, 어이구 죄송합니다. 자, 50억 원대부터 10억 원대까지 이렇게 해서 쭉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단순하게 똑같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시장에 지금 들어있는 그 자금이 똑같은 상황에서 25억, 뭐 15억, 10억 원 이렇게 줄여나가는 것만 모를까. 지금은 반대잖아요. 기존의 이런 파이에서 점점 줄여오기는 했으나 갑자기 지금 어때요? 이 대주주 양도세는 3억 원으로 줄었지만 시장의 전체 규모는 이만큼 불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 쉽게 말해서 뭐라고 표현을 해드려야 될까요? 고객 예탁금이라고 그냥 예를 들어봅시다. 고객 예탁금을 하고 대주주 양도세 기준하고 비례를 따지면, 비율을 따지면 과거에는 예탁금 비중 대비 요만했다. 그러니까 매도세가 좀 그게 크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오히려 예탁금이 엄청나게 역대급으로 늘어난 상황에서 대주주 양도세는 역대급으로 또 줄어 있잖아요. 이러면 이게 지금 투매가 안 나오겠냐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거 지금 댓글 보니까 댓글도 막 악플이 좀 있는데 뭐 여기서 다 보여드릴 일은 없지만 악플이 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저는 단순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과거에 정부가 양도세 대상을 확대한 시기에 뭐 대량 매도가 발생하기도 했지만 주가 지수 등에는 큰 영향이 없었. 과거랑 지금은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금액 자체가 규모가 틀린데 이걸 어떻게 과거랑 비교를 해요? 말이 안 돼요. 과거랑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급이 아닙니다. 지금은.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거 저는 변함없어요. 제 의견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내용 중에 하나라고 저는 단정 짓고 싶습니다. 그럼 뭐야? 뭐 시장 진짜 폭락 나온다고? 아니, 폭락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이 정도 규모의 어떤 리스크가 존재는 한다라는 건 알고는 있어야죠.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랑 뭐가 더 아프겠어요? 그렇죠? 알고 맞으면 순간 힘이라도 딱 줘서 내가 통증을 덜 느낄 수도 있겠지만 모르고 맞으면 기분 나쁘고 더 아프고 하잖아요. 아프면 두 배잖아요. 그래서 알고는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추후에 어떤 변동사항이 생기면 또 대응을 할 수가 있어지잖아요. 그냥 다 두드려 맞고 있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많이 말씀을 드리면서 회원님들한테 인버스도 준비를 해라. 인버스 사야 된다, 사야 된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려서 이때부터 인버스 지금 편입해서 우리는 오히려 시장 빠질 때 수익으로 보고 있잖아요. 제가 말이 정말 많죠. 하고 싶은 말도 정말 많아요. 시장에 대한 이야기도 정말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유튜브로는 솔직히 한계가 있어요. 유튜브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회원님들, 아니, 그 시청자분들이 잘 안 보세요. 근데 뭐 보건 안 보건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뭐 저한테 중요하진 않아요. 저는 제공할 정보들을 제공을 꾸준히 하는 거고 시청하는 거는 시청자분들의 몫이에요. 제가 한마디라도 더 알맹이 있는 정보를 최대한 제공을 해드리려고 노력하지만 그 시청자분들이 시청을 안 하시면 뭐 의미가 없는 겁니다. 대신에 시청했을 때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내가 모르는 걸 하나라도 참고를 해서 투자에 도움이 된다면 저는 그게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일단 뭐 제 의견대로 하지만 또 어쨌든 너무 길면 저도 사실 클릭조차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기준에 맞게끔 한 목표는 12분 언저리인데 이 영상도 벌써 12분 40초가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15분에서 18분 사이로 보통 녹화를 하게 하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못다한 이야기를 저는 V.I.P 회원님들 대상으로 라이브에서 편하게 좀 많이 떠들어요. 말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떠들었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13일 날 시장이 이렇게 빠지기 전이잖아요. 그렇죠? 시장이 이렇게 빠지기 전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인버스 준비해야 되니까 이거 살 거고 각자 사용하는 증권사에 연락을 해서 ETF, ETN 매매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고 계좌 세팅을 미리 해라. 그럼 제가 바로 사인을 드리면 바로 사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미리 준비를 하게끔 시켜놓고 14일 날 아침에 바로 이거 매수해라 라고 하고 이렇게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3일 동안 시장 많이 빠졌죠. 이렇게 빠지는 동안 우리는 이 빠진 만큼 다 우리는 수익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는 수익을 챙겨왔다라는 거. 결국에 그래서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꾸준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만큼 우리는 지금 수익으로 돌렸잖아요. 그렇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래요. 뭐 하락장이 뭐 별거 아닐 수는 있지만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해지를 좀 해놓고 또 단타 치실 분들 단타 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제가 그래서 단타 종목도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자, 이때 당시에도 KPF라는 종목 추천을 해드렸어요. 삼성전자 영상에서. 지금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뭐 각종 분석을 또 해드렸었는데 5일선 접근할 때, 그렇죠? 5일선 만나는 부분이 5,000원 부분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 당시에 KPF를 그렇게 소개를 좀 해드렸고, 정확하게 보시면 5,000원 딱 찍고 하루 만에 36%? 34%? 이 정도가 급등을 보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공략을 하면 상한가를 가더라도 우리는 이만큼의 폭이 더 수익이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시장이 많이 빠져서 공식적으로 추천은 못했고 이렇게 언급하듯이만 했었어요. 왜냐면 오히려 리스크가 더 크기 때문에 현금을 좀 지켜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언급만 해서 회원님들이 공식적으로 많이 매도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당일날 바로 그 짧은 타이밍에 수익을 또 이렇게 챙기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인버스 이렇게 가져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꾸준하게 비중을 덜어왔기 때문에 오히려 주식 비중을 줄이고 인버스를 편입을 했기 때문에 계좌는 그 와중에도 계속 커나가고 있는 거예요. 계좌의 몸집은 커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매도를 많이 했어요. 여러 종목들 계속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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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왜? 시장이 하락할 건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알고 있으니까 매도를 이렇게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매도를 많이 해오고 단타 위주로 좀 접근을 하면서 수익을 계속 챙겨오고 있다. 이렇게, 그렇죠? 이런 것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쨌든 좀 빠르게 마무리를 좀 해보면요. 여러분들께 추천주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이번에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던 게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지금 이제 요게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는 차트가 요게 다입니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은요, 앞전 고점을 뚫으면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요. 계속 뚫고 나갑니다. 그리고 시장이 빠질 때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힘을 더 받아요. 먹거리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이 있거나 매수세가 있는데 매도세가 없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힘을 탄력을 강하게 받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좀 괜찮다면 얘네들은 무너져 버려요.
그런 리스크는 있는데 그런 거 참고해서 시장 같이 모니터 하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1차적으로 매수가 유입됐다가 이탈 없습니다. 쉬었다가 여기서 한번 어느 정도 물량 교체가 있었다라고 봐요. 여기서 물량 교체가 한번 터진 거고 다시 지붕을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 새롭게 매수가 편입이 됐는데 아직 매도가 없습니다. 이 종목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데 마지노선은 5일선까지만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종 손절 5일선. 그 다음에 KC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정도 더 보셔도 돼요. 하루 이틀 정도 더 보시고 매수는 강하게 유입이 됐지만 지금 쉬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그날 아침에 바로 갈지 하루 쉬었다 갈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제가 우리 VIP 회원님들께 교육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일단은 뭐 바로 간다라고 하면은 글쎄요, 2,000원 정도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 바로 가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하루 기다렸다가 그 다음날 5일선에 올라오는 자리에서 터치해서 KPF처럼 접근을 해보셔도 됩니다. 어쨌든 매수는 유입이 됐는데 매도는 아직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압타바이오도 매수는 들어왔어요, 강하게. 근데 주가가 밀리는 듯 했으나 강하게 또 아래꼬리를 만들면서 올려주면서 거래가 터졌어요. 그러면 한 번 더 지키려는 힘이 크다라는 겁니다. 요것도 관심 가져보시고, KNN 같은 경우에도 물론 요거 이슈들은 또 따로 있지만 요것도 한번, 근데 요거는 사실 확률이 좀 적어요. 그래서 오히려 시장이 빠지면 요 시작 지점 1,800원에서 1,750원 사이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많이 빠졌다 싶을 때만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그거 아닌 이상은 한국파마, KC 압타바이오, KC 압타바이오를 우선적으로, 그 다음에 한국파마 요렇게 바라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제가 일단 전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무료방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다 보니까 말이 좀 길어지고 하는데 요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자, 아무튼 영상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추가적인 하락을 더 불러올 수도 있을 만한 리스크는 아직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방으로 갈 수 있는 내용들과 하방으로 빠질 수 있는 리스크를 좀 같이 전반적으로 펼쳐놓고 계산을 해보면 하방이 좀 더 많습니다. downside가 좀 더 많고요. 그 다음에 차트적인 부분도, 시장에 대한 차트적인 부분도 과거 3월 달에 33 패턴 이후에 역배열 전환해서 대폭락 나왔습니다. 지금 그 3월 반등장 이후에 사실 우리가 15% 이상의 하락을 다시 맞지는 않았습니다. 실물 경기와 굉장히 지금 괴리가 벌어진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도 커진다라고 했을 때는 손 안 쓰면 이거 무너집니다. 정말 무너질 확률이 높다라고 봐요. 위험해요. 제가 봤을 땐 정말 위험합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본 적 없지만, 그래서 앞으로 다가오는 어떤 또 새로운 부양책이나 새로운 이슈들을 통해서 이런 리스크들을 하나씩 좀 이렇게 제외시킨다면은 다시 한번 제가 코멘트를 드리면서 좀 안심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결코 무시할 수는 없는 시장입니다. 지금 또한 고점에서 33 패턴 만들면서 역배열 초입 단계예요. 이거 무시 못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주의하시고, 지금 최근에 이 10% 정도 빠지는 하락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준비를 잘 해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좌에서 막 두 자릿수 이상의 손실을 보면서 괴로워하실 텐데 우리 VIP 회원님들은 두 자릿수의 손실이 없습니다. 손실이 있지만 두 자릿수는 아니에요. 한 자리예요. 심지어 그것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매도를 굉장히 많이 해왔기 때문에 비중이 적어서 현금 비중이 크고 주식 비중이 적어요. 그럼 이거는 추후에 시장이 우리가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를 노렸을 때는 얼마나 좋아요. 거기서 다시 평균 단가 낮춰서 그냥 비중 싣고 들어가 버리면 다 수익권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 심지어 좋은 종목이라서 아직 그리고 또 어닝 시즌이라서 충분히 올라올 수 있어요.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전략적인 부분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을 그냥 뭐 막 이렇게 해서 운 좋게 여태까지는 돈을 벌어왔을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는 정말 달라요. 여러분들 진지하게 주식시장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영상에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 많이 지속적으로 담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입 문의도 많이 많이 주시고, 힘들수록 제가 뭐 가입을 비용을 올리거나 하진 않잖아요. 저는 항상 늘 똑같은 금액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부담을 드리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오시면 정말 이 금액이 아깝지 않다라고 느끼실 만큼 제가 또 열심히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지속적으로 많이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 가입 관련돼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거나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타 그 밖에 유튜브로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종료 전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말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우리 월요일장 또 어떻게 반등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또 지켜보면서 제가 코멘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